네, 안녕하십니까. 어설픈 훈입니다. 오늘은 이십 일, 네, 제가 제일 좋아하면서도 힘들어하는 비오는 금요일. 네. 자, 저는 어저께, 네, 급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해서 그냥 쉬었습니다. 아, 컨디션이 어떻게 보면은 쫙 가라앉았죠. 네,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쉬었습니다. 그 대신 오늘, 원래는 토요일 날 쉬려고 그랬는데, 네, 오늘 토요일 일해야죠. 하루 쉬었으니까. 자, 그래서 저는 출장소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두 시 안으로 복귀를 각을 잡아갖고 그냥 굵게 한 바퀴 쫙 돌다 왔으면 좋겠어요. 비 오니까 아무래도 콜이 많다 하기보다는 이제 기사님들이 많이 쉬시니까. 자, 그럼 저도 오늘 한번 다시 이제 레드 점수 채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콜 잡고 오늘도 안전운전, 특히 비 오는 날은 조심해야죠. 안전운전, 그리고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재밌게 타볼게요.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나오자마자 콜 잡았습니다. 네, 이제 병점 들어갑니다. 병점. 네, 자세한 목적지는 안 나와 있는데 병점도 참 불안하긴 하죠. <laughs> 부디 좋은 목적지길 바라면서, 아니면 뭐 버스 타고 나와야죠. 자, 놀고 있기 뭐해서 첫 콜 뜨는 거 아무거나 잡자 해서, 네, 가는 게 이제 병점입니다. 자, 아, 비 빨리 소강됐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제 신발 젖기 시작하면 답이 없는데, 아, 샌들 신고 나올까봐 그랬나봐요. 근데 아까 보니까 네이버 보니까 뭐 여덟 시부터 소강이라는데 뭐 당최 믿을 수가 있어야지. 자, 그럼 병점 도착해서 다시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진안동 도착하자마자 간신히 또 하나 잡았습니다. 아, 간신히가 아니죠. 콜이 막 여러 개 뜨긴 하는데, 아, 맞춤 콜 하나 취소했더만 두 번째는 이제 또 취소하면 삼십 분 정지된다고 막 그러네. <laughs> 자, 저는 수원 화서동 갑니다. 예, 이제 카카오 콜을 이제 미룰 수가 없어서, 예, 좀 타야 될 것 같아요. 화서동. 예, 아, 오늘 그래도 비 와서 그런지 콜을 계속 넣어주네요. 자, 그럼 화서동 도착해서 다시 영상 끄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화서동 도착하자마자, 아, 여기서 이렇게 먹자골목은 많은데 콜이 이렇게 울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거나 잡자 했는데 카카오, 예, 잡았습니다. 물론 동네 삥발이긴 한데, 예, 요 앞에 그 세류동 가는 건데 점수가 또 백 점이다 보니까, 네, 제가 또 어저께 쉬었잖아요. <laughs> 뭐 채워야죠. 네, 기, 기본 레드는 채워줘야죠.
자, 그럼 저는 이따가 세교동, 아, 세교동이라서 세류동 도착해서 다음 콜 한번 잡아볼게요. 저 앞에 예, 계신 것 같으니까. 자, 그럼 이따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수원시청입니다. 네, 버스 타고 이쪽으로 바로 건너왔어요. 여기서 왠지 콜이 많이 터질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네, 저기 장당동 잡았습니다. 오자마자 뭐 복귀하려고 잡은 건 아니고요. 아유, 시끄러. 어우, 야, 저, 오, 얘, 야, 이걸 건너 타네, 여기를. 야, 저 우리 대리기사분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대리부 기사분 사고였으면 이거 백 퍼센트. 야, 여기 어쨌든 저는 장당동 도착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장당동 도착하자마자 여기 이제 서정리역 근처죠. 네, 여기서 이제 저기 이쪽으로 살짝 올라가면 이충동이죠. 네, 거기서 이제 고덕 시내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동네에 좀 콜 좀 타다가 시간 맞춰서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자, 그럼 고덕 도착해서 다시 영상 켤게요. 네, 훈입니다. 네, 저는 고덕에서 지금 이제 여기 장당동 들어가는 굴다리죠. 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슬슬 장당동 효명 아파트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콜 잡아서 걸어가는 건 아니고, 잠시만요. 네, 오토바이 <laughs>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네, 콜 잡아서 가는 건 아니고요. 지금 시간 열두 시 반인데, 예, 신발 양쪽이 아예 그냥 다 젖어서 물컹물컹 거려갖고, 예, 전투력 상실. 그래서 내무부 장관한테 전화해갖고, 예, 저 좀 데리러 와라 해서 지금 이제 접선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이 신발 젖으면 그래요. 이게 아시잖아요. 예, 막 물컹물컹한 그 기분. 아, 찝찝, 굉장히 찝찝하죠. 제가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저는 옷 젖는 거 이런 거는 신경은 안 쓰는데, 신발 젖으면은 아, 이게 뭐 그냥 상실이 돼 버려요. 저 군대 있을 때도 그랬었어요. 뭐 훈련 뛰다가 뭐 군화 젖고 그러면은 막, 아, <laughs> 어우, 그게 지금까지 남아 있나 봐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이제 그만, 네, 퇴근하려 합니다. 열두 시 반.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콜 상황도 좀 받긴 한데, 이제 확실히 열두 시 넘어가니까 조용하네요. 고덕도. 간간히 올라오긴 하는데 뭐 그렇게 좋은 콜들은 아니고, 이제 다시 이제 그 단가의 콜들이 올라오긴 하는데 간간히 올라옵니다. 막 그렇게 폭발적이진 않아요. 아무래도 뭐 콜 많이 타려면 수원 쪽이나 서울 가야 되겠죠. 네, 평택은 뭐 비오는 금요일도 뭐 열두 시 지나면은, 네, 볼 거 없습니다. 자, 저는 그래도 카카오 점수 오늘 많이 채웠습니다. 구백삼십 점인가 사십 점인가 그래요. 네, 내일 일하면 당연히 레드는 등극하겠죠. 퍼플은 뭐 꿈도 안 꿉니다, 저는. 왜냐면 저는 로지랑 뭐 같이 이제 연동해서 하기 때문에 저는 레드만 달아도 되게 좋아요. 후단 하나씩 주는 것만으로도. <laughs> 자, 결산할게요. 저는 오늘 총 다섯 콜 탔습니다. 네, 그래도 뭐 준수하게 탔고요. 자, 내일은 토요일이죠. 네, 내일은 오늘 어쨌든 들어가서 음, 순대국밥 간만에 한 그릇 먹고 소주 한 병 정도만 먹고 푹 자서 푹 쉬었다가 내일은 없을 거예요, 토요일. 네, 없는 걸 아는, 아는, 아는데 그냥 나와서 전투적으로 탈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콜이 없는데 뭐 어떻게 전투적으로 탑니까? 내일 그냥 나와서 내일도 열심히 타볼게요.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직 필드에 남으신 우리 사장님들, 구독자님들 남은 시간도 파이팅 하시고, 비 그쳤으니까 이제 열심히 많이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몫까지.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확실히 비 내리니까 이 개구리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요, 저는. 들리시죠? <laughs> 시골에서 자란 것 영향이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이런 소리가 너무 좋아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그럼, 그럼 이만 들어갈게요. 바이바이.